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노후 가난을 부르는 다섯 가지 과함에 대한 내용입니다. 혹시 이런 분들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십 대까지는 중산층 이상으로 살면서 경제적으로 유복하게 지내던 분들이 육십 대가 되자마자 갑자기 가난해졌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도대체 육십 대에 들어서 무슨 일이 일어나서 이렇게 갑작스럽게 가난해지는 걸까요? 한 금융기관 연구소에서 발표한 연구 리포트, 노후 준비를 망치는 다섯 가지 과함에서는 아주 흥미로운 결론을 내립니다. 부족해서가 아니라 과해서, 넘쳐나서, 선을 넘어서 우리가 노후에 가난해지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굉장히 역설적이죠? 사랑이 지나치면 집착이 되고 겸손이 과하면 비굴해 보입니다. 관심이 도를 넘으면 간섭이 되고 호의가 잦아지면 권리인 줄 알고 착각하죠. 상황은 각기 다르지만 이들에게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적당선을 지키지 못해서 역효과를 불러왔다는 겁니다. 과유불급. 딱 이 상황에 맞는 사자성어가 아닐 수 없습니다. 노후 준비를 하는데도 지나침이 있으면 안 하니만 못한 결과를 낳게 됩니다. 어떤 과함이 노후 가난을 불러오는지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후를 가난하게 만드는 첫 번째 과함은 바로 과신입니다. 나중에 어떻게 되겠지? 설마 굶기야 하겠어? 아유, 그냥 은퇴하고 생각해보지 뭐. 지금 벌써부터 생각해야 하나? 산입에 거미줄 치겠냐? 지금까지도 어떻게든 고비고비를 잘 넘겨왔으니 노후 생활도 닥치면 해결 방법이 있을 거라는 근거 없는 믿음이 육십 후 우리를 가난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이 통계를 한번 보세요. 경제활동을 하는 연령대에서는 십 퍼센트 내외이던 빈곤율이 경제활동을 그만두는 육십 세 이후부터는 오십 퍼센트를 훌쩍 넘는 현실입니다. 바로 그 결과를 보여주는 거죠. 경제활동을 하고 있을 때 미리 노후 준비를 하지 않고 막상 노후가 되어서야 방법을 찾으려고 동분서주해 보지만 뾰족한 방법이 없어서 결국 빈곤층으로 전락해버리는 겁니다. 안타깝지만 어떻게든 되겠지가 안 통하는 것이 바로 노후입니다. 그래서 답답하고 때로는 절망적이기까지 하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은퇴 준비, 노후 준비, 이렇게 생각하면 너무 막연한 느낌이 듭니다. 너무 먼 미래여서 올 것 같지도 않고 말입니다. 이럴 때는 기간별로 쪼개서 계획을 세워보라고 전문가들은 권합니다. 은퇴까지의 시간을 통으로 관리하지 말고 일 년 단위, 이 년 단위, 오 년 단위 등으로 쪼개서 그 안에 개인연금 하나 더 들기, 정기적금 오만 원, 증액하기, 투자상품 점검하기 등과 같은 작은 노후 준비 계획들로 가득 채워나가다 보면 어느새 괜찮은 노후 준비 계획을 실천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이제 그러면 불안감도 가시죠. 노후를 가난하게 만드는 두 번째 과함은 바로 과욕입니다. 한도 끝도 없는 욕심. 그것이 바로 자식에 대한 욕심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 절제하지 못하는 자식에 대한 과욕이 블랙홀이 되어서 소득의 상당 부분을 쭉쭉 빨아들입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절제해야 되는데, 멈춰야 되는데. 그렇게 느끼면서도 자식 앞에서는 매번 물러터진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자녀 교육에 가장 많은 비용을 투입하고 있는 사십 대는 사실 본인의 노후 준비도 함께 고려해야 하는 아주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노후 준비를 미루면 노후 자금을 마련할 골든타임을 놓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많이 벌 때 많이 비축해놔야 되는 거죠. 통계 자료에 따르면 사십 대가 매달 교육비로 평균 육십오만 칠천 원을 지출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자녀 교육비와 노후 준비의 균형을 이룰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방법은 별도의 교육비 전용 통장을 만들어서 관리하는 겁니다. 결혼, 주택 마련, 자녀 지원, 노후 준비 등 각 생애 주기에 필요한 비용을 미리 구분해서 저축하지 않으면 돈이 그냥 다 뒤섞여 가지고 노후 준비는 언제나 뒷전으로 밀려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자녀 교육비를 가구 소득의 십 퍼센트 이내로 제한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교육비 지출에 있어서 우선순위를 정하는 겁니다. 그냥 불안한 마음에 이 학원 저 학원 그냥 막 보내지 말고 꼭 중요한 우선순위가 뭔지 새겨놓고 그 우선순위에 맞춰 지출을 해야 하는 거죠. 네 번째 방법은 어, 이거 중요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자녀 교육비와 노후자금 저축은 일 대일 비율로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령 자녀 교육비로 월 오십만 원을 지출했다면 노후연금에도 매달 같은 금액인 오십만 원을 저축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는 겁니다. 일 대일 이러면 불안하지 않죠? 그런데 애들 학교 치면 끝인가요? 아닙니다. 훨씬 더 무시무시한 놈이 기다리고 있는데 그게 바로 자녀들의 결혼입니다. 은퇴한 부모들이 갖고 있는 가장 큰 고민거리라고 해요. 교육비가 생활비에서 정기적으로 지출되면서 노후 준비를 힘들게 했다면 결혼 비용은 그나마 모은 목돈을 지출하게 돼서 은퇴에 임박했거나 이미 은퇴한 부모의 노후 자체를 아주 위태롭게 합니다. 한때는 스몰 웨딩이다 해서 돈 적게 드는 결혼식이 유행할 때도 있었지만 요즘은 정반대로 세태가 흘러가는 듯 싶습니다. 이 신문 기사를 좀 보십시오. 집은 못 사니까 결혼식이라도 강남에서 화려하게 올리자는 젊은이들이 늘어만 간답니다. 일 인당 식사비가 십일만 원, 꽃장식만 해도 수천만 원이 드는 강남에 있는 결혼식장들이 내년 삼월까지 예약이 꽉 찼답니다.
인생에 한 번뿐이니까 예쁘게 보내주고 싶은 마음이야 어느 부모라도 같겠지만 자식이 하고 싶은 대로 다 해줘서는 절대 안 됩니다. 결혼 비용은 당사자인 자녀와 함께 분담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노후를 가난하게 만드는 세 번째 과함은 바로 과다입니다. 우리나라 국민의 자산은 팔십 퍼센트가 부동산에 묶여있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세계적으로도 유례가 없는 아주 높은 수준이라는데 부동산 비중이 삼십 사십 퍼센트인 선진국에 비해 두 배 이상 높은 겁니다. 아파트는 무조건 오른다는 부동산 불패 신화가 이런 기형 구조를 만든 겁니다. 특히나 오십 육십 부모 세대들의 경험이 자식들 세대까지 이어져서 부동산 몰빵은 더 심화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현실이 이렇다 보니 심각한 경우에는 집을 빼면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거기다가 주택담보대출도 여전히 남아있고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은퇴 이후 노후 생활에 필요한 것은 깔고 앉아있는 부동산이 아니라 언제든 찾을 수 있는 금융자산입니다. 결국 금융자산이 부족한 은퇴자는 부동산을 유동화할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부동산을 유동화할 수 있는 방법은 첫 번째가 집을 팔거나, 두 번째가 집을 줄이거나, 세 번째가 주택연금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노후에 익숙한 내 집과 내 동네에서 사는 것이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게 살려면 주택연금에 대한 편견이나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이를 적극적으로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부동산 깔고 앉아 가난하게 살지 마시기 바랍니다. 노후를 가난하게 만드는 네 번째 과함은 바로 과장입니다. 지나치게 길다는 것이죠. 주된 직장에서의 은퇴는 평균 사십구 점 칠 세입니다. 너무 이르죠? 그런데 이마저도 점점 빨라지고 있으니 걱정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십여 년 남짓 일한 것으로 남은 사십 오십 년 인생을 살아야 하니 경제적으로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주된 직장에서 퇴직한 이후 노년이 지나치게 긴 것이 노후를 가난하게 만드는 네 번째 원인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택한 방법은 일하는 기간을 어떻게든 연장하는 것이죠. 육십오 세 이상 성인 중 절반이 넘게 일하고 싶다는 의사를 갖고 있고 이들 중 대다수가 적어도 칠십삼 세까지는 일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양질의 일자리가 대부족하다는 거예요. 이런 현실을 직시해서 퇴직 이후에도 계속 일을 하고 싶다면 일찍부터 준비를 서둘러야 합니다. 괜히 회사 다니면서 시간 없다, 바쁘다는 핑계만 대지 말고 퇴근 이후 시간과 주말을 이용해서 제이의 일자리를 준비해야 합니다. 아주 치밀하게 말이죠. 이것만큼 가장 확실하고 현실적인 노후 준비는 없습니다. 그러니 술 적게 드시고 퇴근 이후 시간에 공부하세요. 노후를 가난하게 만드는 다섯 번째 마지막 과함은 바로 과소입니다.
무엇이 그토록 지나치게 작아서 또는 적어서 우리 노후를 가난하게 만드는 걸까요? 국민연금, 기초연금 등 복지제도가 인간다운 삶을 살기에는 여전히 충분치 않고 은행 이자율은 인플레이션을 따라잡을 수 없을 정도로 낮고 또 경제는 저성장 늪에 빠져 일자리가 줄어들고 복지제도는 연기되거나 축소되는 경향을 보입니다. 모두 과소의 예입니다. 과소의 예는 또 있습니다. 서울과 수도권 일부 지역을 제외하면 자산 가치도 점점 줄어들고 있는 형국입니다. 자산 가치가 줄어든다는 것은 믿고 믿었던 지지 기반이 흔들린다는 건데 이건 노후를 기초부터 위태롭게 하는 겁니다. 이런 이유로 자산 배분을 통한 포트폴리오 전략이 절실하게 필요한 거예요. 자산 비중 중에 부동산 비중을 빨리빨리 줄여서 다른 것으로 옮겨놔야 하는 겁니다. 과소한 것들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투자처로 분산하고 인플레이션을 이길 수 있는 실질 수익률을 추구해야 합니다. 더 이상 은행 예금이나 부동산 하나만 믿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지나침은 모자람과 같다는 뜻의 과유불급이 강조하고 있는 것은 이쪽으로도 저쪽으로도 치우치지 않는 균형의 상태입니다. 중용이죠. 과신하고 있는 미래와 힘겨운 현실 사이의 균형, 과욕 상태인 자식 관련 비용과 신경 안 쓰고 있는 노후 준비와의 균형, 저금리 저성장 등 과소한 면을 타개하기 위한 자산 분배의 균형, 과다한 부동산과 현금 자산 간의 균형, 지나치게 긴 은퇴 기간과 반대로 짧은 노동 기간과의 균형 등을 바로잡아야 제대로 된 노후가 평안해집니다. 그렇다면 지금 당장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째, 노후 자금 목표를 구체적으로 설정하세요. 막연한 불안감보다는 명확한 목표가 필요합니다. 둘째, 자녀 교육비와 노후 준비 비용을 일 대일로 맞춰가세요. 교육비 오십만 원이면 노후 준비도 오십만 원입니다. 셋째, 부동산 비중을 점검하고 점진적으로 줄여나가세요. 팔십 퍼센트는 너무 과다합니다. 넷째, 제이의 직업을 지금부터 준비하세요. 회사 일이 바쁘다는 핑계는 이제 그만두고 퇴근 후 시간을 투자하세요. 다섯째, 다양한 금융상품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세요. 모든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마세요. 여러분, 노후는 어떻게든 되겠지가 통하지 않는 현실입니다. 지금 준비하지 않으면 누구도 당신의 노후를 지켜줄 수 없습니다. 하지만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시작하면 됩니다. 과하지 않고 균형 있게 지혜롭게 노후를 준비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과하지 않고 균형 있게 살아가시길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과하면 가난하게 살게 됩니다. 기억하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